암 환자 중에 당뇨를 가지고 있는 환자가 많습니다. 당뇨약을 먹든지 인슐린 처방을 받으면서 또 항암 치료를 하고 있는데, 이제 그러면 환자들이 항상 이 갈등에 처하거든요. 당뇨에서는 음식을 제한하라고 하고 암 환자들은 음식을 잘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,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맞아요. 이 암 환자들 중에 당뇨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도 많고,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암인데도 불구하고 뭐, 당뇨여서 뭐 먹으면 안 된다고 굉장히 막 엄격하게 제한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사실 이 암 환자식과 당뇨 식사는 고단백 균형식이라는 면에서는 또 통하는 것들이 있고요. 암 환자면서 당뇨를 가지고 있다 할 때는 당뇨식에 준해서 이제 관리를 하셔도 이제 무방합니다. 잡곡밥이나 채소 같은 이제 섬유소 섭취를 충분하게 하는 것, 또 이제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어육류는 잘 드셔야 되는 거, 이런 거는 암 환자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그런 내용입니다. 그런데 이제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뭐 과일이라든지 아니면 단순당 같은 그런 섭취는 좀 제한이 필요하겠고요. 가장 주의할 거는 내가 이제 당뇨라고 해서 이제 혈당 조절해야 되니까 지나치게 칼로리나 섭취량을 제한하고 있지 않는지 반드시 체크해 봐야 되고요. 그러면서 막 체중도 이제 의도하지 않았는데 체중 감소가 일어나고 이런 것들도 암 환자에게서는 좋게 보지 않습니다.